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대구난연합회 제사십구 회 봄 전시회에서 제가 수상한 작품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금상을 받은 주금화 주암입니다. 중투화 무명 동상을 받았습니다. 두화소심 일월화 금상을 받았습니다. 중투화 송정 은상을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대구연합전에 십사, 오 개 정도의 난우회가 약 열다섯 명 정도 회원으로 있는 그런 단체들이 연합으로 모여서 수백 촉의 출품 작품을 전시하고 그 가운데 대상, 특별대상, 최우수상, 우수상, 금상, 은상, 동상, 뭐 장려상 이런 식으로 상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정식적으로 토요일, 금요일은 일반인들 상대로 전시회를 열게 되지요. 연합전에서 상을 받는 것도 어, 쉽지 않은 예, 춘란의 작품들입니다. 같은 품종에서 상을 금은동을 가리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모든 품종에서 금상 받은 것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최종적으로 대상, 최우수상, 우수상을 가리기 때문에 금상까지 올라가야만 그 이상의 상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품종들이 출품이 되는데 예, 형태화인 두화나 원판화, 그리고 매판, 수선판 이런 정도의 꽃잎의 형태를 보고도요, 상을 가름하고요. 그 다음에 색이 들었을 때 여러 가지 다양한 홍색, 주금색, 황화, 복륜화, 수채색설화, 백화 이런 색사, 색상을 가진 난초들을 또 구별하지요. 거기서 또, 거기서도 색상이 화려하고 고울 때 상을 우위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작품성을 보는데요. 잎과 꽃이 조화를 이룰 때 꽃이 많다고 해서 많이 주는 것이 아니고요. 예, 기준이 있습니다. 잎장 다섯 장짜리가 세 촉 이상이 돼야 되고 꽃은 두 대 이상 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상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주어지지요. 출품은 할 수 있지만 그 이하가 되면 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하게 꽃대 하나라도 우수한 작품이 출품되었을 때는 예외 조항을 둘 수 있겠지요. 저의 출품된 작품들을 일부만 보고 계십니다. 저의 출품된 난초만 올렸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기대에 크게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예, 은상 하나, 금상 두 개, 동상 하나를 받았습니다. 열 개 품종을 예, 출품하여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꽃은 내년을 기약해야 됩니다. 금년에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